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시작.
Preview.
바보 게임, 바보 게임, 바보.
자, 전달하겠습니다. 일 층 차고지에 있는 신발들은 원래
아까 했잖아.
야, 아까 얘기했던 거 아니야?
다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개떡한정이야.
된 거야?
되는 거야?
된 거야?
하고 있어요.
됐어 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오늘 Q and A 영상의 사회 겸 무주의 맹시 페이스북 관리자를 맡고 있는 김성현입니다. Q and A는 미니게임으로 진행하여 게임에서 패배한 멤버가 각 게임에 해당하는 질문을 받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게임, 바보 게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보 게임, 바보 게임.
삼, 이, 사,
이, 아, 아! 이 상태로 질문하세요.
빡! 김도환 씨, 무주의 맹시 무슨 뜻인가요?
네, 무주의 맹시는 전라북도 무주에 있는 것으로. 자, 무주의 맹시는 어, 평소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본 것도 인지하지 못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음.
어, 대표적으로 무주의 맹시 고릴라 실험이 굉장히 유명하죠.
음.
잘 들어왔어. 승수 용량 넉넉해?
어, 괜찮을 것 같아.
정성 이제 앉아서 하자.
빡! 네, 이제 두 번째 게임 동물왕국 가시죠.
동물왕국, 동물왕국. 나는 참새.
난 코끼리.
나는 꽃게. 나는 킹콩.
나는 닭.
동물. 하나, 둘, 셋, 넷. 동물왕국, 동물왕국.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시작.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또 나라고 이게? 아, 아 이게 또 나라고?
김도환 씨, 두 번째 질문은 왜 채널 이름이 무주의, 무주의 맹시인가요?
저희 채널 이름이 무주의 맹신의 아 잠깐만요. 저희 채널 이름이 무주의 맹시인 이유는 아니 한 번만 보고 할게. 한 번만 보고. 저희 채널 이름이 무주의 맹시인 이유는 저희는 그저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 한낱 무주의 맹시 대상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음.
음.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끼를 가지고 있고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모였습니다.
저희를 세상에 드러내겠다 이것입니다.
네, 그럼 다음 게임 훈민정음으로 가시죠.
훈민정, 훈민정음, 훈민정, 훈민정음.
시옷 시옷 사슴 세수.
아! 상상!
소설.
어!
자, 세 번째 질문은 다섯 명 멤버들이 사는 지역은 어딘가요?
저 친구는 전주에서 왔고요.
전주.
이 친구는 부산에서 왔고요. 이 친구는 대구에서 왔고요. 이 친구는
아,
이 친구는 김해 진영에서 삽니다. 저는 여러분, 전 제천에 살아요.
그럼 네 번째 게임 오렌지로 가시죠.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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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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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렌지, 오렌지, 오, 오렌지, 오렌지, 오!
오, 오렌지, 오렌지, 오, 오렌지, 오렌지, 오!
오, 오렌지, 오렌지, 오, 오렌지, 오렌지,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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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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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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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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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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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못하겠다.
이 정도면 전자레인지.
네 번째 질문은 유튜브 시작 계기가 무엇인가요? 입니다.
아, 먼저 저희 멤버 다섯 명 모두 유튜브에 관심이 있고 취미 또는 진로와 미디어 관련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요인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도를 한다는 것에 큰 중점을 두고 있고요. 미리부터 대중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미디어가 어떤 것인지 탐색해보는 과정을 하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연구를 하면서 새로운 컨텐츠를 개발하고 탐구하는 경험을 함으로써 생산자 입장이 되고 미디어를 수용할 때 좀 더 넓고 비판적인 입장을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심도 있는 대답이네요. 다음 게임 침묵의 공공칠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
아.
아, 침묵이었어.
딱! 다섯 번째 질문은 가장 게스트로 쓰고 싶은 사람은? 입니다.
저희가 거고에 되게 많은 매력 있고 좀 다양한 특성을 가지신 분이 되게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일반 담임쌤인 안효천쌤을 추천합니다.
아, 안효천쌤 좀 아닌 것 아,
아, 딴 거. 아, 게스트. 아, 아, 그 저희 채널 그 홍보 종이를 붙이게 허락해 주시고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정유민 선생님을 한번 초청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빈쌤.
그럼 여섯 번째 게임 I am Ground 하겠습니다.
네.
I am Ground 공룡이름 대기.
난 트리케라톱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난 브라키오사우루스. 난 티라노사우루스.
나는 랩터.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랩터 넷.
네, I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일곱.
파키케팔로사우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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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랩터 일곱. 랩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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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터. 티라노 여덟.
티라노사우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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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여덟.
브라키오사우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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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키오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하나.
트리케라톱스. 랩터 여덟.
랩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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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아,
아 진짜 그만하고 싶어 이거.
자,
나만 걸려.
여섯 번째 질문은 지금까지 무주의 맹시 활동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점 그리고 힘들었던 점은?
어. 일단 재밌었던 점은 그 저희가 그 첫 촬영이지만 영상에는 잘 안 나와서 그 저희가 일요일 아침에 그 어디 대중 가서 촬영했었거든요. 영상이 잘 안 나왔지만 그때 저희가 첫 시작으로서 재밌었던 경험이 있었고요. 힘들었던 점은 지금입니다. 힘들었던 점은 많은 분들께서 비판적인 말도 많이 하셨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저거 왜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맞죠, 조한 씨?
맞아요.
그런 식으로 좀 그랬었던 점이 좀 힘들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 게임 출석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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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도하나.
네. 주강아.
네. 영현아.
네. 규현아.
네, 영현아, 영현아.
네. 규현아.
네, 영현아.
네. 의원아.
네.
주강아.
네. 규현아.
네, 도하나. 아,
아,
나 너무 많이 걸렸어. 나 때문에. 다른 사람 하라고.
자, 마지막 질문은 구독자 천 명 공약은입니다.
저희가 저희가 천 명은 좀 쫄리고 만 명이 된다면 정시에서 수시로 갈아타겠습니다.
아.
빠빠 공바빠빠 조바빠빠 공바빠빠 조바빠빠 공바빠빠 조바빠빠 공바빠빠 조바빠빠 공바빠빠 조바빠빠 공바빠빠 조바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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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바빠빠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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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무주의 맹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